주님, 저는 순명합니다. 주님, 저에게 성령의 권능을 주소서. 예수님의 몸과 속죄의 피 그리고 성령의 불이 제 몸과 마음에 있는 모든 질병이 낫게 되고 더러운 영들이 떠나가게 하소서. 아픔과 고통의 덫에서 벗어나 하늘나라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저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명합니다. 하오니 질병으로 오는 모든 통증과 절망이 성령의 불로 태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손길이 아픈 곳에 닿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여 당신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성령의 권능이 저에게 내려주소서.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루카복음 1장 38절. 아멘.